아, 이제 살다 살다 우리 여자 옷을 사러 오는구나.
아, 이런 것도 벗으면 이쁠 것 같은데.
그러게. 아, 잠깐만. 아, 요가 매트를, 음, 아, 케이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운동하면 저도 몸짱 될 수 있겠죠? <laughs>
음, 아, 괜찮네.
그래, 이거 가야겠다, 이거. 아씨. 아, 아, 나. 뜨끈하게 박을 때 됐지. 어우. 아, 오케이. 이제 문신도 하나 박았으니, 음, 삥 뜯길 일은 없겠네. <laughs> 빠끄. 어, 박자마자 후회되지 뭐야. <laughs> 아이고, 퇴근이다. 음. 아, 이게 또 고마운 친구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지 뭐야. 음, 아, 이렇게 말로만 고마워하면 안 돼. <laughs>